하이볼.
아유, 가는데.
맥주 드시.
방송을 한다 이 시간에 방송.
방송 방송도 켰다. 구독 저 싹 다 제하고 동해 것만 남아있는데 방송을 이따구식으로 켰단 말이가.
에이, 봐라. 오, 잠시만 고추장을 묻혀갖고 또 난리다.
어디 고추
이 보이소. 안 묻혔나?
저런 새끼가 다 있노.
누구?
그 정말 그 어제도 내 배를 덮고 가더만 오늘 또 배, 또 배 덮고 어제 또 배 덮고 간다 내려갔다가 오늘.
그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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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칠오 년생 아이가?
몇 살이고?
칠십오 년생이.
주소 불러라.
도카이, 도카이.
똑같.
도카이띠.
주소 불러. 이 패턴 풀어라.
뭐야?
패턴 풀어.
신데렐라 형 있는데. 신데렐라 형.
끝난가 봐봐라.
떴다 떴다 떴다. 잘 미네.
구독, 전체, 삼천포 형제국밥.
기가 막히네. 방송하고
아니 그리고 알고 있으면 제가 가만히 있어. 제가 계산하는 것도 아니고 어디 지 마음대로 천원을 빼 빼갖고 지가.
사천 거주시민 안정 가족화보사진 전액 지원 사업 혜택 못 받으신 분들 꼭 신청하시길 바랍니다.
아니, 뭐 이거요? <laughs> 갑자기 왕이 나와.
추가 어딨노?
이 하트 눌러주고, 어, 형님.
아, 이게 왜 계속 나오는데?
뭐, 형님.
아.
알았습니다, 알았습니다.
어서 있어. 어서 있어.
여기 방송하면.
어, 방송 중이가. 지금 방, 방송 중이야.
지리빠씨 열심히 일한자 마셔라. 지리빠씨 열심히 일한자 마셔라.
하늘이스.
안주 뭐 줄고?
아주 달려들.
안주 멜스. 어, 멜스 들어갔어.
혼자 담은 술 먹고 있다.
아, 영상 아 방송하네.
방송하고 있다.
아, 지금 방송 중입니다. 어, 목소리 나온 우리 일루나다.
미모
잘해라.
어, 일로 나와다.
미모에.
뭐, 뭐, 가위로 있을까?
그래, 과일 먹어라.
뭐 때문에 하기가 쉬운 거.
<laughs>
어, 아니 좀 오늘 좀 있어 보이게 방송하잖아.
아니, 그러면은 안 할랐다.
방송하잖아. 우리 과일이 이리 잘 나오는 걸 좀 찍어라.
아, 방송할 때는 이게 최고 아닙니까?
방송은 이, 이, 이 멸치지.
멸치. 뭐, 뭐 시킬까, 얘? 알가?
멸치.
그냥 과일만 먹어.
가을 가을.
어, 과일 먹어. 언니 과일.
와, 이 눈이랑 완전히 깡패네, 깡패. 뭐라 그런 대로 뭐해야 되고.
파인애플, 파인애플하고. 어서 여기는 삼천포 오렌지 호프. 삼천포에서 어 손님이 손님이 최고 많은데 내 내
사장, 사장님이 가장 이쁜데.
손님이 제일 많은데.
내하고 친한 누나 집인데 손님 진짜 많다. 안주도 맛있고. 음. 다음에 오면 형제국밥 얘기하면 뚫으면 한다. 말하지 말고 뭐라.
한 대 맞으니까 세 대 맞는다.
한 대 말까지 세 대 만다 진짜. 아, 저 형제국밥 영상 보고 들어왔는데요. 큰일 난다. 자, 열심히 일한자 한잔 해야 될까요? 오늘 열두 시까지 먹고 집에 들어가야 돼.
신데렐라.
달려들어.
한잔해.
한 잔만 해.
하이볼 맛있습니다.
우리 찐팬들 들어오긴데.
하지 마라, 물 나온다. 아, 이 얼음이.
자, 내일 형님 머리 깎, 깎으러 가는데 머리는 깎으러 가야 돼.
또 내가 가지고 집에 발에 깎고 다 있다. 무성아, 형님 진짜 머리 잘 깎는다니까. 머리 깎는 거를 라이브를 한번 찍어볼래? 장난 아니다.
누구 호름이 거야?
내가 내가 머리 억수로 잘 깎는다니까. 어서이스.
전, 전방에서 포탄 쐈다 고더만은 깍새하고 있었네.
아, 내 머리 잘 깎아. 진짜로. 내일은 어 우리 실방을 저 뭐야 우리 그 동생 머리 깎는 거를 실방을 한번 찍어야 되겠다. 쇼츠 영상으로.
푹! 푹! 야, 그 대박이다, 그자. 내일 꼭 올려볼게. 사람은 어떻게 바뀌는가. 머리 스타일부터 사람을 내가 달리 바꿔줄게.
내일도 하나 결별하는 거야, 이거 이제.
응?
뭐 지금 내 이야기하는 겁니까? <laughs> 내일 그냥 오토바이 타러 갈랍니다. <laughs>
지금 걸어라.
아, 우리, 우리 구독자 다 산다. 다 자.
한밤중이지.
토요일 날 열한 시에 다 잔다고요.
여기는 맛집, 맛집. 카메라. 아, 나는 이상하게 카메라가 있다, 이거. 아, 휴대폰을 바꿔야 되나. 오만 원 주고 샀는데.
아, 이런 거 찍으려면 좀 더 좋은 거를 바꿔야지.
오만 원 주고 샀어. 에스 이십사 오만 원.
투자를 해야 될까, 이거, 이런 거 찍으려면.
중고, 형님, 휴대폰에 투자하면 안 돼.
<laughs> 아, 그래.
휴대폰은 형님, 전화벨 잘 울리고, 여보세요 했을 때 잘 들리면 그게 좋은 게. 백 몇십만 원짜리고, 하, 나는, 나는 쓸데없는데 돈 안 쓴다. 오늘처럼,
좋아요 눌러줘야 되는데 좋아요 누르는 게 없네 이거.
아무도 안 좋아하나.
아무도 안 좋아하고 있네.
씨발.
내가 좋아, 내가 좋아요 한번 눌러줄까? <laughs>
아니, 너들 영상 찍는 게 아니고 너 대화를 찍나 지금.
전화기, 전화기 꺼내보소.
내가 지금 보고 있거든. 내 하트도 주고 막 했다.
어, 안 보여. 일, 일, 잠시 보일 땐 그만.
동현아 좀 재밌게 해봐라. 니 재밌게 잘할 때는 하대.
이거 무슨 좋아요가 없다 아닙니까?
어, 조회수가 안 보이더라.
아무도 안 들어왔네.
내가 찾아보니까 안 보이더라. 내가 보고 있는데.
구독 취소? 아, 아닌데 이거는.
구독 취소해라.
내 캐놨다. 근데 조회수가 안 보이더라.
존나 짜증난다, 이거. <laughs>
그만.
삼십오 일 등이 냅니다 이거. <laughs> 흐름이 뭐고?
낮에, 낮에 우리 개비 뭐 한 사십 명씩 막, 일, 막 좀 들어가는데, 구독자가 내가 작으니까. 그렇지. 다 지금 잔다. 내 구독자는 다 칠십 대, 팔십 대, 그렇, 그러니까.
오토바이 또, 좀, 좀, 오토바이 타는 거 찍,
자, 동현아 이것도 비춰줘. 이것도 비춰줘라.
자,
찍, 찍던가.
요즘 과일 비싸다 해라.
여기, 저, 어디고, 오렌지 호프 술안주, 과일,
어?
푸짐합니다.
푸짐합니다. 한 사라에 이천팔백 원.
<laughs> 난리 난다, 이제.
이천팔백 원입니다. 이거.
삼 년 전에 사놔놓은 거 아직까지 지금 숙성시키는 거. 파인애플이 완전 노랗다. 완전 삼 년 전 기대갖고 씹었다고 뭐 이빨 없는 영감부터 다 먹은가.
근데 파인애플이 원래 노란 거 아닙니까, 이거?
구름이가.
많이 노랗다 그 말이지. 니는 내 말하는데 왜 자꾸 반문을 하는데. 골드, 골드란다 골드.
지금 막말해도 됩니다. 두 명, 두 명 보고 있는데 누나 한 명 보고 있고 나 한 명 보고 있고 두 명 보고 있다. 예.
좀 있으면 박 들어오고 이래다.
어, 한 명 더 들어왔다. 세 명이네.
전화기
어?
전화기.
전화기. 감사합니다. 삼십 분 형님. 그만 물어오지 마라. 지기빈다. 나쁘다.
아, 동생님 또.